여러분 안녕하세요. 용궁 왕꽃선녀입니다. 자, 오늘은 정해달 11월달 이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인오술띠들, 호랑이, 말띠, 개띠는 이달에 겁살이라 그래서 답답한 운이라 하겠습니다. 마음은 급하고 일은 뜻과 달라서 화난다고 돌풀이 차면 제 발등만 아픕니다. 매사 다시 생각하고 순리대로 하면 좋고요. 오히려 게으름을 피우는 것이 더 득이 됩니다. 경고망동하지 마시고 흥패가 많아 집안의 우한, 근심, 관재구설, 교통사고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고 비단 옷을 입고 밤길을 걷는 격이라 꿈속에 기와집을 지으나 깨고 보면 모두가 허사이다. 잠자리에서 계산해보면 부자인데 아침에 일어나서는 차비가 없는 격이라 작은 일에도 짜증이나 인내를 가지고 먼저 져주면 오히려 득이 됩니다. 대인관계도 불안하고 직장인 사표 변동수도 있고 상급자는 부하가 바뀌는 형국입니다. 특히 물가를 조심하시고 교통사고, 남의 보증 쓰는 일은 하지 마시고 옛것을 지키는 것이 상책이다. 이 모든 것이 아기가 지금 뱃속에서 생기는 중이니 미완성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인오술띠들은 움직이면 손재라, 구설이고 물가를 조심하시고 보증을 쓰지 마시고 다 물에 가시면 수살귀가 붙어올 수 있어요. 수살귀, 객기 조심하시고 환자도 급하게 병이 날 위험이니 병이 났다 그러면 북쪽에 있는 의원을 찾아가시고 또한 약도 남쪽 약을 쓰세요. 그리고 특히 말띠분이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해묘미띠들, 돼지띠, 토끼띠, 양띠분들 운세를 보겠습니다. 부모궁이 불안하고요. 우환이나 재난이나 복이불수라 불연이면 재물손재, 관재구설, 부모 또는 본인도 건강진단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급히 서두르면 안 돼요. 겨울 잠자던 풀이 싹이 트는 격이니 시간을 기다리면 순리를 따르는 것은 성공하나 급히 서두르면 실패수가 있다. 옛것을 지키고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가시고 다 서서히 풀립니다. 사업가는 부진하나 학생은 공부가 잘 되고요. 승진이나 합격운이 있어요. 그리고 서둘면 손재니 무엇이든지 충분히 검토가 하시고 일을 하시고요. 노약자는 건강에 유의하시고 대인관계는 잘 이루어져요. 무엇을 하든지 충분히 검토하시면 검토가 필요합니다. 대인관계 할 때도 상대방의 말을 충분히 들은 다음에 결정을 하시고 아무리 당신이 검토한 것 같아도 먼저 결정하는 것은 문제가 있어요. 미혼자는 연애를 할 수 있는 운이고 손을 보는 운이니 궁합 잘 봐서 사귀시길 바라고요. 해묘미띠들은 옛것을 지켜라. 매사에 조금 지연되는 경향이 있어요. 화내지 마시고 순리를 따르면 좋아요. 움직이면 손재에 옛것을 지키면 오히려 득이 되고요. 오기로 일하면 구설에 손재에 관재에 구설 조심하시고요. 물가에 가시는 수살귀 객기가 좀 많이 따라 붙으니 낚시하시다든가 물가에 가신다든가 밤에는 가지 마세요. 자, 또한 환자가 생겼다 그러시면 북쪽이나 동쪽에 서북 간방에 약을 쓰시고요. 여자 의원에게 약을 쓰면 잘 들어요. 청춘기를 잘 달래시면 건강도 더 되찾게 돼요. 또한 신자진띠들, 원숭이, 쥐띠, 용띠 분들의 운세를 볼게요. 이달에는 옛 문서를 버리고 새 문서 받는 운이나 문서도 여러가지 좋고 나쁜 것이 겹쳐 있어요. 망신운이 들었으니 매사 조심하시고 관재구설에 손재수, 건강관리 모두 조심하시고요. 잘하고도 뺨 맞는 순이 남의 일에 가담하지 마시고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참으시면 오히려 더 득이 돼요. 관재에 걸리면 충성도 역적으로 몰리니 매사 조심하시고 지극정성 공을 들이면 액은 면한다. 공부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승진권이 있는 사람은 승진도 하시고요. 장원 극재도 하시는 운이고 아닌 사람은 비단옷을 입고 밤길을 걷는 격이라 성급하게 일을 처리하지 마시고 충분히 검토를 하시고 그런 다음에 답을 얻으시면 오히려 결과가 더 좋아요.
아는 것도 물어보시고 인내를 키우셔서 그러시면 전화위복이 되는 형국입니다. 그리고 이사나 변동도 있을 수 있고요. 종업원이 바뀌는 수도 있어요. 직장에 이동 수도 있고요. 대책 없이 사표는 쓰지 마시고 갈 길을 정해서 정하시고 신중히 검토하세요. 옛것을 지키는 것이 더 현명하고요. 경고망동하면 폐가 망신이라 물조심, 불조심, 관재구설, 상갓집 가는 거 음식 좀 조심하세요. 그리고 개고기 먹지 마시고요. 식중독 고생하시면 생명의 위험이 있으니 음식도 잘 조심해서 드세요. 그리고 외국이나 이렇게 멀리 갔다 오시면 화를 면하는 형국입니다. 그리고 전반기에는 조금 그래도 하반기에는 서서히 풀려요. 수살기 청춘기 침노하니 살풀이 천도식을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특히나 용띠분은 조금 조심하세요. 진해 원진이라 원진살이 있어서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환자분은 조금 액을 면하시고 조금 약을 쓰면 좋아요. 북방이나 서남간방에 약을 쓰시면 많이 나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사일축띠들, 뱀띠, 닭띠, 소띠들 운세를 볼게요. 10년의 대운이 좋으면 이달도 좋고 바쁘고 대운이 흉하며 먹을 것 없는 제사에 절하는 형국이에요. 대운이 길한 사람은 큰 변화가 오고요. 매매 변동, 직장 변동, 환경이 바뀌고 이사 수도 있어요. 그러나 잘 나간다고 자랑하지 마시고 자랑 끝에 불난다 그랬어요. 잘 될 때 침착성을 가지시고 또한 10년 운이 나쁜 사람은 실속 없이 바쁘기만 해요. 외국 갈 길이 앞에 보이니 차라리 외국 가는 것이 더 편하겠다. 교통사고, 관재, 구설, 불, 물 조심하시고 인간이 세도를 다 부리고 병든 시기에 왔기 때문에 마지막 노후 대책이 필요하다. 이제는 과거 생각에서 벗어나서 하나라도 실속 있는 쪽으로 가면 돼요. 무슨 일이든지 뜸들이지 마시고 속전속결하면 돼요. 갈등이 생기는 운이니 침착하게 하시고 운은 역마운이니 말은 활기차게 뛰고 싶으나 병이 든 말이니 생각과는 다르니 속전속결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통사고 노인분들이 병이 들면 조금 어렵다.
사유축지들이 변동수가 있고요. 무엇이든지 움직일 찬스는 왔으나 자신 없는 것은 옛것을 지키는 것만 못해요. 자신 있는 것만 하시고 모처럼 기회가 왔다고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이사 또는 직장도 옮길 수 있니 자신이 없고 보장이 없으면 안 되는 것은 옛것을 지키는 건 못해요. 아무튼지 분주다사해요. 급히 서둘지 마시고 침착하게 하면 하반기에는 잘 풀려요. 그리고 상반기에서 준비해서 하반기에 과감하게 추진하시면 되고요. 미성년자는 가출을 하거나 가출 우려도 있고요. 교통사고, 환자는 심장이나 암이나 당뇨 환자는 조금 위험하니 망설이지 마시고 큰 병원 가서 검사해 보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뱀띠생은 사해충이라 매사 조금 조심하시고요. 환자는 북쪽이나 서쪽이나 동쪽 동남 감방에 약을 쓰시면 좋아요. 자, 이달에 운세 봤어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좋은 건 참고하시고 안 좋은 건 조금 자중하시고 좋은 한 달 됐으면 좋겠네요. 왕꽃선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